품격을 보여주고 싶은 게 있잖아요, 사실.
아, 그치. 내가 이 정도 안다. 이거 아니야?
뭐 안다라기보다는 <laughs> 그래.
이거 <laughs> 내가 요 정도 고민했다.
그래서 저는 이 차가 되게 좋죠. 기본은 지키되 새로운 걸.
저는 티소믈리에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고요. 세계 각지의 맛있는 차를 가져와서 최상의 맛으로 우려드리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향기를 입히는 조향사 노인호라고 하고요. 그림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걸 향으로 나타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차 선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왜냐면 저도 차를 즐기고 스페셜티 같은 거는 드리면 너무 좋아하시던데.
네. 뭔가 내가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깝고, 그게 선물의 가치인 거잖아요.
당연히 그게 선물이잖아요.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걸 선물로 줬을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차를 가지고 업을 하다 보니까 차 선물을 많이 하죠. 근데 차 선물이 가장 좋은 점은 보통 추석이나 이럴 때는 굴비, 막 갈비, 과일 이런 거 많이 받잖아요. 그거 나중에는 놓을 데가 없어요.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온 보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부피도 작고 하니까 사실 선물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차가. 사실 제가 처음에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차종의 한 종류를 처음에 좋아해서 그래서 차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이 오설록이란 브랜드는 이름 자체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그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도 굉장히 클래식한데 지금 오설록만큼 이렇게 빠르게 변화에 적응하는 브랜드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블렌딩 티가 너무 이 선물처럼 블렌딩 티 컬렉션을 많이 런칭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꼭 향수 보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하나의 차가 녹차 베이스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차가 이제 발효차 구성 총 이제 세 가지인데, 일단 구성 자체는 되게 좋아요. 왜냐면 녹차 베이스는 사실 사람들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녹차가 너무 많다 보면. 근데 발효차는 비교적 녹차에 비해서 마시기 편하거든요. 구성 자체는 굉장히 좋고, 향도 요거는 약간 난꽃향, 나머지는 과일향.
오, 네, 그린 티는 1.5, 그러니까 1분 30초 정도고 다른 거는 2분 정도?
우리는 2분 정도 우리면 될 거예요. 근데 티는 이게 좋아요.
네, 맞아요.
뭐냐면 보통 케이스나 설명서를 보면은 어떻게 마시면 제일 맛있는지 다 적혀 있으니까 좀 소비자로 하여금 불안함이 없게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기가 막히게 블렌딩이 된 것 같네요.
<laughs>
특유의 탄닌 향이라 할까? 그 향이 나면서도 그걸 이제 파파야의 fruity한 향이 예, 딱 덮어줘요.
그치, 달콤한 이 향이 싹 덮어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요거를 가져가면은 흔히 말하는 기본빵 이런 거 써네. 기본빵은 되겠다.
좋다. 단어 선정 좋다.
좀 좋죠. <laughs> 티소믈리에 다 왔어요?
<laughs> 아니, 완전.
맞아. <laughs>
<laughs> 사실 차라는 건 그래요. 와인도 그렇고 선물로 준다라는 건 조금 품격을 보여주고 싶은 게 있잖아요, 사실.
아, 그치. 내가 이 정도 안다. 이거 아니야?
뭐 안다라기보다는 <laughs> 그래.
이거 <laughs> 내가 요 정도 고민했다.
그래서 저는 이 차가 되게 좋죠. 조금 품격을 표현하고 싶은데 고민이에요. 그럼 이거 차 선물하면 네.
이건 약간 팁인데요, 여러분. 그 와인은 따면 다 먹어야 돼요. 이 친구들은 따도 2년 이상. 네.
그만큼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랑 노나 먹을 수도 있고.
그렇지. 좀 심플하네요.
그렇죠. 심플하죠.
심플하고 오히려 심플해서 조금 더, 근데 고급스러운데 여기 써있네. 프리미엄 티 컬렉션이라고.
프리미엄이라고? <laughs> 아까 전에 베스트.
나 이거 진짜 이거 보려고 베스트였어.
아까 전에 베스트.
이거는 프리미엄이야.
프리미엄.
근데 이거는 좀 더 약간 느낌상 하이엔드?
열어볼까요? 한번?
한번 볼까요? 오, 안에는 되게 좀 화려하다.
이렇게.
알록달록하다. 톤 다운된 더 좀 고급스러운?
톤 다운돼 있는 컬러죠.
골라 먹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다. 그리고 순수 녹차, 난꽃향 티, 그 유채 and 꿀티 다 마셔보고 싶지 않아요?
순수 녹차처럼 그냥 향이 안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예, 나머지는 향들이 좀 들어가 있는 티들인데 단일 향도 있어서 보니까 이 sweet 부케향 티가 이 컬렉션에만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단일향도 들어가 있고 블렌딩 돼 있는 것도 있고. 아, 스페셜티구나. 이게 그거예요?
아,
오! 우와, 센스가 있지.
이거
이렇게 있네. 딱. 진짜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과장이 아니라 향수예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 오늘 누구 미팅 있으면 여기 하나 넣어갖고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뭐야, 색깔도 약간 핑크로 나네. 색깔 약간 핑크로 나네.
핑크요?
아, 지금 변했다. 지금 변했어. 내가 아까 봤을 땐 핑크였는데.
아까는 딱 진짜 우리지 않았을 때 향은 있는 그대로 진짜 달콤한 향이 났다면, 물론 이것도 똑같이 달콤한데 한번 우려가지고 좀 더 뭔가 이게 부드럽게 다가오는 느낌이랄까?
녹차 향이 약간 묵직하게 깔리고 그 위에 살짝 향기로운 정도여서 그러니까 잔디밭이 쫙 깔려 있고 거기에 이제 중간중간에 꽃이 피어 있는 느낌.
이거 CG 나오는 겁니까?
괜찮아?
<laughs>
<laughs> 대표님들이 사서 직원들한테 주는 거야. 뭐, 야, 너네 회사는 선물 뭐 줬어? 아, 맨날 똑같이 야, 스팸이야. 이거랑 우리는 야, 오설록 티 종류별로 쫙 돼 있는 거 줬던데 이거랑 또 느낌이 좀 뭔가 직원들을 더 생각하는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이런 게 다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르지. 우리 회사의 품격.
가격도 좋고. 사실 쌍계명차는 굉장히 클래식한 브랜드고 클래식하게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클래식한 그런 아이덴티티가 있어요. 이 브랜드는.
아니, 딱 봐도 고급져요. 이름도 딱 그렇고 뭔가 이펙트 강하고.
패키지도 그렇고. 아, 저는 친한 연세 너무 많으셔가지고 그 스리랑카를 티 답사를 그 김동건 명님이랑 같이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아, 친한. 아, 그래요?
스리랑카 굉장히 멀거든요.
네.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차들을 보러 또 그런 산지를 보러 직접 가시는 거 보고 아, 대단하시다라고 생각은 했었죠.
진짜 명장이시구나.
예.
야, 진짜 이거 딱.
저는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 패키지의 금색 박은 당연하고 딱 열었을 때 이 뭐 어떤 재료가 들어가 있고
네네. 아, 이 위치에 딱 걸맞는 차에 대한 설명이 있는 거지.
재료가 설명이 기본적으로 그냥 싱글 티 있죠.
네네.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싱글 티도 있고, 그리고 블렌딩 티도 있고, 그리고 허브 티도 있어요.
그러네.
저는 구성 굉장히 마음에 들고, 김동근 명인님이 우전차 명인이시잖아요. 근데 여기에 우전차 티백이 들어가 있어요.
딱 1번이네.
우전차라는 차는 우리나라가 24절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곡우의 이전에 찻잎을 땄다. 실질적으로 찻잎을 따서 차를 만드는 잎 중에서 가장 어린 잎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진짜 새싹 느낌이야.
저는 이 잎이 너무 이쁜 거야.
색깔이. 이뻐.
좋은 녹차 구하는 게.
뭐예요?
첫 번째로 차가 구수하면 안 돼요. 대부분 뭐 현미녹차를 많이 드셨거나, 그치, 현미녹차를 많이 드셨거나 <clears throat> 저금 녹차를 많이 드셨을 때 그런 구수한 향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네네.
근데 좋은 녹차에서는 굉장히 고소하고 싱그럽고 이런 향이 나는 거를 첫 번째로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떫은 맛. 떫은 맛이 너무 많이 나면 좀 오래된, 좀 여름에 가까운 차를 햇빛을 많이 받은 차잎 가지고 만들었거나 만드는 과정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맞아.
근데 지금 차 마셨을 때 어때요?
아니, 저는 너무 진짜 봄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향긋해요, 정말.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인들 중에 가장 감사함을 표할 수 있는 사람한테 선물하는 게 제일 좋은, 오마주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제가 봤을 때 요 정도면 생명의 은인,
아니야. <laughs> 생명의 은인데 좀 그건 좀 그렇다.
목숨 목숨 구해줘야지, 이거 받으려면.
아, 더 잘해줘야.
목숨 구해줘야지. 한국적인 재료? 그럼 두 개를 꼽으라면 보통 나무랑 한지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뭐 약간 이색적이긴 한데 되게 잘 어울려요.
다 들어가 있어.
열어보세요.
열어볼까? 진짜 약재네, 이건.
약재들.
한약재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일단 한방차는 카페인이 없어요. 카페인이 없어서 일단 연령대가 조금 있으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공부하는 수험생들 있잖아요. 근데 요즘 커피 하도 많이, 많이 마시니까 이런 카페인 없는 티로 원기 충전을 할 수 있게끔 하기 굉장히 좋고
부모님 건강 생각할 때 이게 진짜 딱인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마시니까 더 좋네. 구기자도 있고요.
아, 구기자도 들어갔네.
구기자 때문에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모과가 약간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모과 때문에 약간 좀 프레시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뭐가?
감기나 몸이 좀 차가운 여성분들을 위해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생각해서 해주는 거야.
아까 전에도 얘 살짝 언급은 했는데 수험생들 왕이 되라.
거의 선물로 잔소리하는 느낌인데?
괜찮지 않아요? 그 스리랑카의 옛 말이 실론이에요.
아,
그래서 스리랑카의 티 100%로 만들었다.
그만큼 유명하다라는 거네, 진짜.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뭔가 이 스리랑카의 자부심이 들어가 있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땐 진짜 심플한데 이 안에도 구성은 심플한데 컬러로 좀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뭔가 기존에 우리가 이런 티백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주얼이 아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스틱형이라 그래서 이게 또 신기하네요.
이거를 그냥 넣기만 하면 차가 우러나요.
와, 진짜?
예, 그러니까 뭔가 뭐 차를 뭐 소분하고 뭐 그람수 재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 뜯어서 딱 넣으면 돼.
되게 특이하다. 그러니까
뭔가 종류도 다양하고 대부분 홍차 베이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홍차 애호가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딱 그 컨셉 명확해서 좋은 것 같아요. 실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홍차잖아요, 딱.
맞아요. 그쵸.
이거는 꼭 그거 같아요. 시향지 같아요. 향수 시향지에다가 딱 뿌려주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시향하잖아요.
이렇게.
아, 그 느낌이네. 제가 볼 땐 이것도 그러니까 티소믈리에라든가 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전문가가 이 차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향 입히는 사람도 따로 있었을 거예요.
조향을 한 거니까 이 향 블렌딩이 굉장히 잘 돼 있네.
한 사람 따로 있었지.
차를 좋아하는데 나는 그 안에서도 뭔가 창의적인.
약간 얼리 어답터 플러스 자랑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그럼 이건 인스타 감성 물씬.
그런 사람들 주면 야, 너 이거 뭔 줄 알아? <laughs> 인스타 감성.
기본은 지키되 새로운 걸 해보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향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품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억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의 품격을 선물하고 싶다면 저는 정말 차를 꼭 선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차는 마시는 지성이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차에는 우리나라 역사도 담겨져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문화 역사가 다 담겨져 있고 뭔가 힐링도 될 수 있고 마음의 평화도 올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선물하고자 하는 사람이 건강하길 원한다면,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길 원한다면 차를 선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예. 향기로운 추석 되세요.
향기로운 추석 되세요.